정말 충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미국 공립고등학교의 자퇴율이 급증하여 삼십 퍼센트를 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는 미국 내에서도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은 대안으로 이곳으로의 유학을 고려한다는데요. 도대체 이곳이 어딘지 지금부터 그 궁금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에밀리라고 해요. 저는 지금 한국 명문 고등학교에서 유학 생활을 하고 있어요. 원래 저는 한국에 가고 싶지 않았어요. 캘리포니아에서의 제 삶은 편안하고 단순했거든요. 매일 아침 저는 유럽 여러 도시의 사진들로 가득한 벽이 있는 아늑한 제 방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파리, 로마, 런던. 언젠가 꼭 가보고 싶었던 곳들이었죠. 제 부모님은 두 분 다 선생님이세요. 아버지는 지역 공립학교에서 사회를 가르치고 계셨는데 저녁 식사 시간에 미국 역사에 관한 이야기를 자주 들려주셨어요. 어머니는 초등학생들을 가르치고 계셨고 항상 제가 세계 최고의 교육 시스템 속에서 자라고 있다고 말씀하셨죠. 하지만 최근에 그 시스템은 문제를 보이기 시작했어요. 학교를 그만두는 학생들이 늘어나고 일부 학교는 문을 닫고 있었죠. 그리고 최악은 학교 총기 사건이 너무 자주 일어나고 있었어요. 매일 아침 학교 입구의 금속 탐지기를 통과할 때마다 저에게 쉽게 사라지지 않는 불안감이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학교가 안전하다고 느꼈고 자랑스러웠어요. 하지만 요즘은 자주 걱정되곤 했죠. 제 친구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우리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았지만 휴대폰에 또 다른 경보가 울릴 때마다 그들의 눈빛에서 같은 걱정을 볼 수 있었어요. 칼슨 교장 선생님께서 국제 수학여행을 발표하셨을 때 저는 곧바로 파리의 아름다운 거리를 걷거나 로마의 고대 건물들을 탐험하는 제 모습을 상상하고 있었어요. 친구들과 저는 몇 주 동안 에펠탑 앞에서 사진을 찍거나 이탈리아에서 젤라또를 먹는 상상을 하며 흥분해서 속삭이고 있었죠. 그리고 학교 조회 시간에 큰 놀라움이 찾아왔어요. 올해의 목적지는 아시아입니다. 칼슨 교장 선생님이 큰 미소와 함께 발표하셨어요. 체육관은 잠시 조용해졌다가 곧 혼란스러운 대화들로 가득 찼어요. 아시아라고요? 유럽이 아니라고요? 호주나 남미도 아니고요? 구체적으로는 일본과 한국 중에서 선택할 예정입니다. 일본은 이해할 수 있었어요. 애니메이션, 스시, 벚꽃, 아름다운 사원들. 하지만 한국이라니? 제 머릿속에 떠오른 이미지들은 불안했어요. 북한 미사일, 군사적 긴장, 전쟁으로 찢긴 나라. 뉴스에서 충분히 봐왔기에 명확한 그림이 그려지고 있었죠. 적어도 그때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한국은 아직도 위험해. 제가 절친한 친구 소피아에게 속삭였고 그녀도 동의하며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어요.
여러 토론과 거의 동점으로 끝난 학교 전체 투표 끝에 칼슨 교장 선생님이 최종 결정을 내리셨어요. 그분은 다시 우리를 체육관에 모으시고 우리 모두를 놀라게 한 영상을 보여주셨어요. 고급 호텔 뷔페처럼 보이는 한국 학교 급식, 우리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기술이 있는 현대적인 교실, 그리고 한국의 더 나은 교육 결과와 안전 등급을 보여주는 사실들이었죠. 이 수학여행은 단순한 관광이 아닙니다. 칼슨 교장 선생님이 설명하셨어요. 교육과 사회에 대한 다른 접근 방식을 경험하는 것이죠. 이 완벽하게 정돈된 급식 트레이와 깨끗한 학교 복도를 보면서 저의 작은 일부는 이것이 정말 사실인지 궁금해하고 있었어요. 제가 지금까지 갈등과 위험에만 연결시켰던 나라가 실제로 이렇게 조직적이고 발전된 곳일 수 있을까요? 여행 전 몇 주는 준비로 바빴어요. 부모님은 여권을 준비하고 여행에 필요한 물건들을 사는 것을 도와주셨어요. 소피아는 이 시간 동안 제게 위안이 되어주고 있었어요. 그녀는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의 목록을 만들고 우리가 실수로 무례하게 행동하지 않도록 한국 풍습에 대해 조사하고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공항에서 반 친구들과 선생님들에 둘러싸여 현실이 드디어 저를 덮쳤어요. 저는 한국으로 가고 있었어요. 뉴스에서 본 것 외에는 거의 아무것도 모르는 곳으로요. 부모님과 작별 인사를 하면서 도착하면 문자를 보내겠다고 약속했어요. 비행기가 이륙하면서 창밖으로 아래에서 점점 작아지는 캘리포니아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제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여정이 시작되었어요. 한국이 기다리고 있었고 저는 무엇을 기대해야 할지 전혀 몰랐습니다. 엘에이에서 인천국제공항까지 십사 시간 비행은 제 인생에서 가장 긴 여정이었어요. 대부분의 시간을 영화를 보거나 불편한 좌석에서 잠을 청하거나 한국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들에 대해 걱정하며 보내고 있었죠. 우리 비행기가 마침내 구름을 뚫고 내려오자 창밖을 내다봤어요. 저는 오래된 건물들과 어쩌면 군용 차량들을 볼 거라 예상했었죠. 하지만 대신 초록 산들과 반짝이는 물로 둘러싸인 하늘을 향해 뻗어있는 반짝이는 고층 건물들이 보였어요. 저게 서울일 리가 없어 저는 혼잣말을 중얼거리고 있었어요. 소피아가 옆에 앉아 여행 가이드북을 읽고 있었죠. 그녀는 서울이 세계에서 가장 첨단 기술을 갖춘 도시 중 하나라고 적힌 페이지를 보여줬어요. 제 눈으로 직접 보기 전까지는 그게 사실이라고 믿을 수 없었어요. 공항은 저를 놀라게 했어요. 모든 것이 깨끗하고 현대적이었으며 완벽하게 작동하고 있었거든요.
기계가 우리 여권을 빠르게 스캔했고 로봇 안내원들이 길 잃은 여행객들을 도와주고 있었어요. 무료 와이파이는 제 폰에 즉시 연결됐죠. 미국에서는 긴 줄, 혼란, 짜증난 여행객들에 익숙했는데 여기서는 모든 것이 부드럽고 조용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공항에서 서울로 가는 버스를 타면서 저는 얼굴을 창문에 바짝 대고 있었어요. 고속도로는 깨끗했고 교통은 질서 있게 흐르고 있었죠. 다른 것들도 눈에 띄었어요. 노인분들이 자신감 있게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모습, 정확히 시간에 맞춰 도착하는 기차들, 그리고 저를 놀라게 한 안전함의 느낌이 있었죠. 우리의 첫 목적지는 경복궁이었어요. 거기서 우리는 한복, 즉 한국의 전통 의상을 입었죠. 처음에는 한복을 입는 것이 마치 코스튬을 입는 것처럼 창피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천은 제 피부에 부드럽고 아름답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밝은 색상과 흐르는 듯한 디자인은 저를 특별하게 거의 왕족처럼 느끼게 해주고 있었죠. 궁에서 우리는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 온 한국 고등학생들 그룹을 만났어요. 그중 한 명이 최민준이었죠. 그는 따뜻한 미소를 지니고 있었고 완벽한 영어를 구사했어요. 이 궁은 천삼백구십오 년에 지어졌어요. 우리가 거대한 문을 통과하며 걷고 있을 때 민준이 설명했어요. 역사를 통틀어 여러 번 파괴되고 재건되었죠. 바쁜 도시 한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궁이 얼마나 평화로운지 놀라웠어요. 건물들은 화려한 채색 세부 장식과 하늘을 향해 뾰족하게 솟은 곡선 지붕을 가지고 있었죠. 정원과 연못은 건물들 사이에 조용한 공간을 만들어내고 있었어요. 저는 한국이 낯설고 불편하게 느껴질 거라고 예상했는데 전통 의상을 입고 이 고대의 장소를 걷는 것은 저에게 예상치 못한 연결감을 주고 있었어요. 그날 밤 우리는 야시장을 방문했어요. 좁은 거리는 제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것들을 파는 음식 노점들로 가득 차 있었죠. 이상한 냄새들, 좋은 것도 있고 무서운 것도 있고 이 공기를 가득 채우고 있었어요. 밝은 불빛과 음식이 지글지글 익는 소리가 우리를 둘러싸고 있었죠. 저는 할머니 한 분이 빨갛고 김이 모락모락 나는 무언가를 요리하고 있는 노점 앞에 서 있었어요. 민준이 그것은 떡볶이인데 매운 소스에 쌀떡을 넣은 것이라고 설명해 주었죠. 할머니는 저에게 미소 지으며 작은 종이컵에 담긴 선명한 빨간색 음식을 건네주셨어요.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한 입 베어 물었죠. 그 맛이 제 입안에서 폭발했어요. 달고 맵고 완전히 새로운 맛이었죠. 매운맛에 제 눈에 눈물이 고이고 있었지만 계속 먹지 않을 수 없었어요. 그날 밤 늦게 서울의 거리를 걷고 있을 때 저를 놀라게 한 무언가를 발견했어요. 젊은 여성들이 혼자 걸으며 휴대폰을 보거나 친구들과 대화하면서 완전히 편안해 보이고 있었어요. 제가 살던 동네에서는 어두워진 후에 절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는 아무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 같았어요.
다음 날 우리는 한국의 고등학교를 방문했어요. 그 건물은 고등학교보다는 대학처럼 보이고 있었어요. 내부에는 최신 기술이 갖춰진 교실들이 있었어요. 스마트보드, 모든 학생을 위한 태블릿, 그리고 영화에서나 볼 법한 과학 실험실이 있었죠. 우리는 수학 수업에 참관했어요. 선생님이 복잡한 방정식을 칠판에 쓰고 계셨고 학생들은 따라가면서 가끔 손을 들어 질문에 답하고 있었어요. 저는 한국어 단어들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이 학생들이 제가 대학에서나 볼 법한 것들을 배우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그들의 일반 고등학교 수학은 우리의 에이피 고급 수준 수업 같아 소피아가 내게 속삭이고 있었어요. 점심시간에 우리는 칼슨 선생님이 몇 달 전 영상에서 보여주셨던 것을 경험했어요. 식당에서는 마치 레스토랑 음식처럼 보이는 것들을 제공하고 있었죠. 국밥, 고기, 그리고 여러 작은 반찬들이요. 모든 것이 신선하고 건강해 보였어요. 학생들은 함께 먹으며 음식을 나누고 조용히 대화하고 있었어요. 과자나 탄산음료를 파는 자판기는 없었죠. 오후에는 음악 수업에 참여했어요. 선생님이 우리 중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이 있는지 물어보셨어요. 제가 피아노를 친다고 언급했을 때 그들은 저에게 전자 키보드를 시도해보라고 초대했죠. 한국 학생들은 제가 연주를 마쳤을 때 박수를 쳐주었고 저는 자부심으로 얼굴이 붉어지고 있었어요. 한국 소녀 한 명이 같은 곡을 연주했는데 제 버전을 단순해 보이게 하는 아름다운 추가 음표들을 넣었어요. 질투를 느끼는 대신 저는 영감을 받고 있었어요. 하루가 끝날 무렵 걷느라 발이 아프고 새로운 경험들로 머리가 어지러웠어요. 제가 한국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이 도전받고 있었죠. 제가 상상했던 위험하고 낙후된 나라는 존재하지 않았어요. 대신 저는 현대적이고 안전하며 여러 면에서 집보다 더 발전된 곳을 발견했어요. 그날 밤 호텔에서 저는 부모님께 문자를 보냈어요. 한국은 제가 예상했던 것과 전혀 달라요. 여기는 정말 놀라워요. 저는 창문을 통해 도시의 불빛들을 바라보며 흥분과 혼란을 동시에 느끼고 있었어요. 여행을 시작한 지 삼 주가 지났을 때 저는 진짜 한국 고등학교 교실에 앉아 있었어요. 선생님이 칠판에 아름다운 수학 공식들을 쓰고 계셨고 학생들은 그것을 따라가고 있었죠. 비록 한국어 단어들은 이해할 수 없었지만 수학 자체는 모두가 알고 있는 언어 같았어요. 주변에서 학생들은 질문에 답하거나 해결책을 제시하기 위해 손을 들고 있었어요. 저는 한국 교육이 제가 집에서 알고 있던 것과 어떻게 다른지를 느끼고 있었어요. 이 학생들은 제가 미국 학교에서 거의 보지 못했던 진지한 집중력으로 학습에 접근하고 있었죠.
그들은 휴대폰을 만지거나 쪽지를 주고받지 않고 있었어요. 정말로 수업에 관심을 갖고 있었죠. 점심시간에 우리는 식당으로 갔어요. 알록달록한 채소 요리, 완벽하게 익은 밥, 국, 그리고 맛있는 냄새가 나는 고기가 있었죠. 제가 알고 있던 대부분의 식당보다 더 좋아 보였어요. 학생들은 반찬을 나누며 조용히 함께 대화하고 있었어요. 음식과 친구들을 즐기는 시간이었죠. 지우라는 한국 소녀가 그들의 학교 급식은 세금으로 지원된다고 설명해 주었어요. 우리나라는 학생들에게 좋은 음식을 제공하는 것이 더 잘 배울 수 있도록 돕는다고 믿어요 라고 그녀가 말했죠. 이 단순한 생각이 저에게 깊은 인상을 주고 있었어요. 한국에서는 사회가 정말로 학생들의 복지에 대해 실질적인 방법으로 신경을 쓰는 것 같았어요. 단지 말로만이 아니라 행동으로요. 그리고 건강한 식사는 같은 메시지를 보여주고 있었어요. 여기서는 학생들이 중요해요. 그들의 교육이 중요하고 그들의 건강이 중요한 거죠. 그날 오후 저에게 모든 것을 바꾼 일이 일어났어요. 우리 그룹은 한국 학생들과 함께 기후변화 같은 세계 문제에 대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어요. 저는 민준이와 다른 두 명의 한국 학생들과 함께 현대적인 도서관에서 작업하고 있을 때 제 폰이 진동했어요. 폰을 내려다보는 순간 제 뱃속이 내려앉는 느낌이 들었어요. 우리 지역 근처의 학교에서 또 다른 총기 사건이 발생했다는 소식이었거든요. 자세한 내용을 읽으면서 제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세 명의 학생이 다치고 한 명의 선생님이 사망했다고 했어요. 너무 익숙하고 너무 가까운 일이었죠. 민준이가 뭔가 잘못됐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괜찮냐고 물어봤어요. 저는 말을 할 수 없어서 그에게 폰을 보여줬어요. 그는 소식을 빠르게 읽었고 그의 얼굴이 심각해지고 있었어요. 제 마음을 아프게 한 것은 소식 자체만이 아니었어요. 한국 학생들이 그것에 대해 들었을 때 얼마나 충격을 받는지 보는 것이었죠. 그들은 학생들이 그런 두려움 속에서 사는 사회, 학교에 가는 것이 위험할 수 있는 사회를 이해할 수 없었어요. 여기에는 학교 총기 사건이 없나요? 제가 물었어요. 그들은 고개를 저었어요. 제가 위험하다고 생각했던 나라에 있으면서 제 학교에서 느꼈던 것보다 더 안전하다고 느끼고 있었어요. 저는 한국에 대해 그리고 어쩌면 미국에 대해서도 완전히 잘못 알고 있었던 거예요. 다음 날 우리 그룹은 서울의 유명한 궁궐을 방문했어요. 아름다운 정원을 거닐면서 저는 한국인 할머니 한 분 옆에서 걷고 있었어요. 그녀는 저에게 미소 지으며 가방에서 사탕 하나를 꺼내주셨어요. 저는 감사하다고 말하며 받았죠. 어디서 왔어요?
그녀가 조심스러운 영어로 물어보셨어요. 미국에서요. 저는 대답했어요. 한국에 사는 게 좋으세요? 저는 그녀의 관점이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여기는 내 집이에요. 그녀는 간단히 말했어요. 완벽하진 않지만 우리는 서로를 돌봐요. 그녀의 말이 제 마음에 남아 있었어요. 서로를 돌본다. 어쩌면 그것이 제가 계속 보았던 차이였을지도 몰라요. 사람들이 서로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지원하는 아이디어를 중심으로 만들어진 사회요. 그날 저녁 우리는 서울의 깨끗한 지하철을 타고 호텔로 돌아가고 있었어요. 아기를 안고 있는 젊은 엄마에게 즉시 세 사람이 자리를 양보하는 모습을 지켜봤어요. 노인분이 가방을 떨어뜨렸고 십 대들이 서둘러 그를 도와주고 있었어요. 기차에서 잠이 든 학생을 옆 사람이 하차역에서 부드럽게 깨워주는 것도 보았어요. 호텔로 돌아와서 저는 화장실에 가서 거울 속에 저를 바라봤어요. 저를 바라보고 있는 그 소년은 세상에 대해 모든 것을 안다고 생각하며 편협했었죠. 이 새로운 사람은 다른 삶의 방식, 다른 우선순위들을 보았어요. 그것은 불편하고 무서웠지만 또한 제가 설명하기 어려운 방식으로 자유롭게 해주고 있었어요. 난 이제 절대 세상을 같은 방식으로 볼 수 없을 거야. 저는 제 반영에 속삭였어요. 그리고 이 여정이 시작된 이후 처음으로 그것은 좋은 일처럼 느껴지고 있었어요. 한국에서의 마지막 주 저는 뭔가 달라진 것을 느끼고 있었어요. 이제는 길을 잃지 않고 지하철을 탈 수 있었죠. 간단한 한국어로 음식을 주문할 수 있었고 그럴 때마다 가게 주인들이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더 이상 관광객처럼 느껴지지 않았어요. 적어도 조금은 이곳에 속한 사람처럼 느껴지고 있었죠. 어느 오후 소피아와 저는 홍대 근처 카페에 앉아 빙수를 나눠 먹고 있었어요. 그 차가운 달콤함이 제 입안에서 녹아내리는 동안 한국 학생들이 웃고 떠들며 지나가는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죠. 너 변했어. 소피아가 저를 유심히 바라보며 말했어요. 이제 여기서 정말 편안해 보여. 그녀 말이 맞았어요. 그것이 이 여정에서 얻은 제 보상이었어요. 기념품이나 사진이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방식이었죠. 이제 저는 전에는 이해할 수 없었던 것들을 이해하고 있었어요. 너무 빨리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 왔어요. 여행 가방을 싸는 것이 슬프게 느껴지고 있었죠. 부모님을 위해 산 선물들을 조심스럽게 포장했어요. 하지만 제가 집으로 가져가는 가장 중요한 것들은 여행 가방에 담을 수 없는 것들이었죠. 마지막 날 민준이와 그의 친구들이 우리를 남산타워로 데려갔어요.
거기서 우리는 아래로 펼쳐진 서울의 모든 것을 볼 수 있었죠. 도시는 모든 방향으로 뻗어 있었고 고대 사찰과 현대적인 고층 건물, 공원과 강들이 아름답게 섞여 있었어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이 효율적인 지하철 노선으로 연결되어 있었죠. 집에 돌아가면 한국에 대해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할 거예요? 민준이가 저에게 물었어요. 저는 대답하기 전에 신중하게 생각했어요. 진실을 말할 거예요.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이 틀렸다고요. 한국이 저에게 전에는 몰랐던 가능성들을 보여줬다고요. 다음 날 아침 우리 버스가 공항으로 향하는 동안 저는 얼굴을 창문에 바짝 대고 모든 세부 사항을 기억하려고 애쓰고 있었어요. 깔끔한 거리들, 도시 뒤로 솟아있는 산들, 모든 모퉁이에 있는 편의점들, 밤늦게도 느껴지던 안전함의 느낌까지. 비행기에서 저는 일기장을 펼쳐 모든 것을 적기 시작했어요. 완벽하게 작동하는 대중교통에 대해 적었고 배움이 존중받는 학교들에 대해 적었어요. 사람들이 안전하다고 느끼는 거리들, 아이들을 돌보는 사회에 대해서도 적었죠. 잊기 전에 모든 것을 담아두고 싶었어요. 로스앤젤레스에 착륙하는 것은 충격이었어요. 인천의 조용한 효율성 이후 공항은 시끄럽고 혼란스럽게 느껴지고 있었죠. 집으로 가는 길에 저는 전에는 보지 못했던 것들을 알아차리고 있었어요. 다리 아래의 노숙자들, 깨진 보도블록들, 학교 입구의 금속 탐지기들. 이런 것들이 항상 있었는데 제가 보지 못했던 걸까요? 아니면 이제 다르게 보고 있는 걸까요? 부모님은 바로 제게 변화가 생긴 것을 알아차리셨어요. 너 달라 보인다. 집에 온 첫날 저녁 식사 때 엄마가 말씀하셨어요. 더 생각이 깊어진 것 같아. 맞아요. 제가 인정했어요. 한국에서 본 것들이 모든 것에 대해 다르게 생각하게 만들었어요. 그날 밤 저는 부모님께 사진을 보여드리고 몇 시간 동안 이야기를 들려드렸어요. 처음에는 제 열정에 놀라신 것 같았지만 나중에는 사려 깊은 질문들을 하고 계셨어요. 다음 몇 주 동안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가는 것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어려웠어요. 질서 정연한 한국 교실 이후 학교는 혼란스럽고 시끄럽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식당 음식은 전보다 더 나빠 보였죠. 여행에 가지 않았던 친구들은 제가 계속 한국에 대해 이야기하는 이유를 이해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천천히 제 마음속에 생각이 자라고 있었어요. 만약 한국을 그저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갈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귀국 두 달 후 저는 큰 결정을 내렸어요. 서울국제아카데미에서 고등학교를 마치기 위해 학생 비자를 신청했죠. 과정은 쉽지 않았어요. 양식을 작성하고 인터뷰를 하고 부모님과 어려운 대화를 나눠야 했죠.
부모님은 걱정하셨지만 제가 얼마나 진지한지 보시고 나서는 지지해 주셨어요. 잘 안 되면 언제든지 집에 돌아올 수 있어. 아빠가 저를 안심시켜 주셨어요. 일부 친구들은 제 결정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왜 미국을 떠나고 싶은 거야? 한 친구가 물었어요. 여기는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나라잖아. 저는 논쟁하지 않았어요. 한 달 전만 해도 저도 똑같이 말했을 거예요. 이제 저는 무엇을 가치 있게 여기느냐에 따라 위대함이 다르게 보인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저는 교육, 안전, 공동체를 가치 있게 여겼고 이런 것들을 한국에서 찾았죠. 서울로 다시 돌아가는 비행기를 타기 전날 밤 저는 뒷마당에 서서 별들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같은 별들이 한국의 새 학교 위에서도 빛나고 있을 거예요. 긴장되면서도 흥분되고 있었죠. 한국을 낯설고 위험한 곳으로 두려워했던 그 소년은 이제 없었어요. 그 자리에는 새로운 사람이 있었어요. 성장한다는 것은 편안한 영역을 떠나는 것임을 아는 사람이요. 제 가방은 옷뿐만 아니라 더 많은 것으로 채워져 문 앞에 놓여 있었어요. 저는 새로운 아이디어, 새로운 용기, 그리고 세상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가지고 있었죠. 낯설고 두려운 것이 익숙하고 사랑스러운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어요. 제 나라가 완벽하지 않다는 것도 배웠고요. 가장 중요하게는 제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적응하고 변화하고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어요. 다음 날 아침 공항에서 저는 부모님께 작별 인사를 하며 안겼어요. 엄마는 조금 울고 계셨지만 미소도 짓고 계셨어요. 아빠는 저를 꽉 안으시며 내가 자랑스럽다라고 속삭이셨어요. 비행기가 이륙할 때 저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았어요. 한국은 이제 낯선 외국이 아니었어요. 그곳은 제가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한 곳이었죠. 두려움으로 시작한 여정은 이제 희망의 여정이 되고 있었어요. 저는 한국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저 자신과 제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에 대해 더 배우기 위해 돌아가고 있었어요. 제 배낭에는 민준이의 편지가 들어있었어요. 당신의 두 번째 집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장 좋은 여정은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우리를 변화시키죠. 그의 말이 맞았어요. 저는 대양을 건너 단지 다른 나라를 찾은 것이 아니었어요. 세상을 보는 새로운 방법, 그리고 저 자신을 보는 새로운 방법을 찾았죠. 그것이 제가 집으로 가져가는 진짜 보물이었어요. 집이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클 수 있다는 이해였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